형들, 나이키가 지금 흔들리고 있어. 에어포스, 조던, 한때는 국민 운동화였지. 근데 왜 요즘엔 신도시 아저씨 아이템이라는 말까지 나올까? 이게 단순한 유행의 문제라고? 아냐, 이건 전략의 실패, 감각의 상실, 브랜드의 소모야. 코로나 때 나이키는 판을 제대로 키웠어. 유통 다 끊고 우리 몰에서 직접 판다. 존 도나호 CEO가 이커머스 장인이었거든. 그때는 진짜 잘 나갔어. 매출, 수익률 말이 안 되었음. 근데 팬데믹 끝나고 사람들 오프라인 돌아오니까 갑자기 흐름이 꺾여버렸지. 유통사들은 화가 났고 나이키 자리엔 호카, 온러닝이 들어섬. 그 사이 한정판 전략도 무너졌어. 범고래 덩크를 무려 50만 족이나 찍어냈다. 이건 더 이상 한정이 아니야. 희소성이 사라지니까 열기도 식어버림. 품질도 문제야. 짝퉁이 더 괜찮다는 말까지 나오니까. 게다가 광고는 점점 식상해졌고 플러스 사이즈 모델 쓰면서 운동 브랜드의 날렵한 이미지마저 잃어버렸어. 그 사이 호카, 온러닝은 편안함과 기능성으로 치고 올라왔고 아디다스는 바닥 찍고 부활 중. 형들, 나이키는 아직 기술력도 있고 브랜드도 살아있어. 근데 문제는 감각을 잃으면 브랜드도 흔들린다는 거야. 멋이란 건 결국 사람들이 신고 싶다 느낄 때 생기는 거거든. 나이키는 그 감각을 되찾아야 할 때라는 거. 앞으로 잘 지켜보자고. 경제 흐름 놓치지 말고. 대박남 지금 바로 구독하고 같이 대박나자.